아, 이 얘기도 좀 하고 가자. 아니, 쉬니까 돈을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내가 아이패드 프로를 쓰잖아. 그래서 어떡하지? 아이패드 프로를 어떻게 쓰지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 내가 아이패드 프로 관련해서 샀던 게 그 애플 펜슬 투밖에 없었거든요. 애플 펜슬 투만 사고 이제 아이패드 프로를 그대로 방치를 해놨었어. 솔직히, 솔직히 작업할 때만 간간히 쓰고 이번에 좀 써보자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침대에 누워있으니까. 아프면 문제야. 그래. 아프면 돈 쓰고 싶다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키보드가 달린 아이패드 프로용 일체형 케이스를 사자. 키보드 일체형 케이스 샀어. 싼 게 한 팔만 원 정도 하길래 칠만 원인가? 팔만 원 정도 하길래 샀어. 진짜 맥북같이 되는 거야. 우와, 너무 이쁘다. 우와, 너무 좋다 하니까 기분이 좋은 거지. 기분이 좋아서 급발진. 아니, 맥북처럼 보이네? 좋네? 기모찌 하네? 헉, 이게 서드 파티 제품? 하면서 바로 이제 아이패드 그 옆에 꽂는 허브, 허브 사고요. 그리고 아, 이걸로 게임도 많이 하니까 컨트롤러도 살까? 아이패드 전용으로 게이밍 컨트롤러 샀고요. 그리고 어, 어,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우리 엄마 거 아이패드 키보드도 내가 새로 하나 사드렸고요. <laughs> 그리고 그 아이패드 안에 있는 앱도 아이패드를 활용해보자! 이러면서 앱도 막 몇 개 더 사고 하나당 이만 오천 원 막 그렇게 하는 거 사고 막 쉬는 동안에 진짜 막 애플 제품을 막 사고 있는 거야 내가. <laughs> 그것 때문에 지금 한 삼십만 원 썼어. 어, 그 앱까지 다 합쳐가지고. <laughs> 근데 저 앱등이는 아니에요. 저 앱등이 아닌 이유가 뭔지 알아요? 저 왜냐? 저는 아이폰을 쓰긴 쓰는데 방송용으로만 쓰고요. 카메라 대용으로만 쓰고 저는 갤럭시 쓰니까요. 저는 앱등이가 아닙니다. 저는 그저 성능충, 어, 그런 느낌이고요. 어, 전 성능충이죠. 흑우죠. 아니, <laughs> 반박 못하는 게 좀 빡치긴 한데 어, 음머 해보라고 아키기. 음머 음머. 아니 뭐 그 사람이 돈을 벌었으면 써야지. 카드값 얼마라고? 여기까지 합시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주제를 잘못 잡았구만 내가. 그만 말하자. 어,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 내가 갑자기 상처를 받았어. 음.